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을 다시 디자인해드리는 라이프 디자인입니다. 유럽과 아시아, 아프리카를 관통하는 세계 최초의 제국을 건설한 알렉산더 대왕. 과연 알렉산더 대왕의 성공 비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솔선수범 리더십입니다. 페르시아의 왕이 대군을 거느리고 뒤에서 지휘할 때 알렉산더 대왕은 항상 선두에 섰습니다. 비록 페르시아의 군대가 수적으로 많지만 대군의 뒤에 숨은 페르시아의 왕은 겁쟁이다 라는 말로 병사들을 독려하며 제일 먼저 돌진에 들어갔는데요. 알렉산더는 목숨을 잃는 것이 두렵지 않았을까요? 어린 시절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마에 올라타 바로 조련한 일화를 보면 아마 힘과 신체적 능력은 보통 사람들 이상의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또 알렉산더는 자신을 신이라 표현하고 스파르타의 사신에게 자신을 신으로 부르라고 합니다. 이런 일화를 보면 알렉산더는 어릴 때부터 계속 이뤄온 신체적 자신감을 바탕으로 자신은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절대 죽지 않는다는 맹목적인 생각에 페르시아의 대군도 겁내지 않고 단기 필마로 전투에 뛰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마케도니아 병사들의 관점에서 보면 적의 대군을 겁내지 않고 달려드는 젊은 대왕을 보며 무한한 용기를 얻었을 겁니다. 우리의 대왕이 저렇게 달려드는데 우리도 같이 해보자, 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이 생겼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알렉산더는 전투마다 선두에 서고 마케도니아군은 연전연승을 이어갑니다. 두 번째, 알렉산더의 천재적 전술 능력. 알렉산더는 용감했지만 자신의 용맹만 믿고 군사를 이끈 건 아니었습니다. 이전까지 그리스의 중보병 위주 전술에서 알렉산더는 기병 위주의 전술로 전쟁사의 획기적인 전환을 하게 됩니다. 기존의 보병 위주 그리고 제한적이었던 기병의 역할과 달리 알렉산더는 기병의 기동성을 백분 활용한 전술을 쓰며 상대의 틈을 무너뜨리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이제는 망치와 모루라고 불려지는 이 기병 전술은 근대에 이르기까지 기병 전술의 교과서로 자리 잡았고 현대의 사관학교에서도 중요하게 다루는 전술인데요. 페르시아의 십일만 대군을 상대로 벌어진 이소스 전투에서 알렉산더가 이끄는 기병대는 페르시아 군대의 틈을 맹렬하게 파고들었고 적진은 와해되기 시작했습니다. 페르시아 왕은 앞장서서 도망을 칩니다. 페르시아 병사들이 싸울 마음이 들 리가 없죠. 알렉산더 군대는 대승을 거뒀습니다. 또 알렉산더는 가우가멜라 전투를 위해 페르시아 땅으로 깊숙이 들어갈 때 바로 적의 심장부로 직진하는 게 아니라 해안선을 따라 진격합니다. 이건 바로 군대의 보급을 위한 건데요. 당시 일반적으로 약탈에 의존하던 군대의 식량 및 보급 문제를 알렉산더는 본국에서의 해상 수송으로 해결한 겁니다. 백이십 척의 함대가 본국으로부터의 수송을 전담했고 알렉산더의 오만 대군은 내륙에서의 고립을 피해 안전하게 전진합니다. 이렇게 병사들의 보급망이 안정되니 군대의 기세는 꺾일 일이 없었습니다. 알렉산더가 단순히 용맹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전략 전술에도 천재적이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틈입니다. 앞서서 수차례 얘기했듯이 알렉산더는 항상 자신보다 병력이 많은 대군의 틈을 노려 공격해 들어갔습니다. 그라니코스 전투에서 길게 늘어선 대군의 방어선에서 틈을 찾은 알렉산더는 단기 필마로 질주에 들어갑니다. 대왕의 근위대 기사단 헤타이로이 역시 대왕을 따라 들어가 적의 틈을 공격하면 적의 대군은 서로 연결하는 연결고리가 끊어졌고 길게 늘어선 방어선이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이때 마케도니아의 보병들이 들이닥치면 그렇게 견고해 보이던 페르시아의 대군도 결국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알렉산더의 성공 비법, 첫째, 솔선수범, 두 번째, 천재적 전술 능력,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틈을 노린 공격. 이것들을 현대사회에 적용하면 어떨까요? 부하 직원들을 나무라고 보채지 않고 나 스스로 앞장서서 일이나 회사를 이끌어가는 리더의 모습, 그리고 만반의 준비를 통해 회사의 전략을 다듬어 일을 진행시킨다면 성공 가능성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틈입니다. 혹자는 이미 많은 기업들, 많은 사람들이 많은 부분을 차지했다고 그런 대자본 사이에서 이제는 웬만해선 성공하기 힘들다 하지만 대기업 대자본의 틈에서 우리는 비트코인과 스타트업의 성공도 봤습니다. 스마트폰의 아버지 스티브 잡스는 컴퓨터와 거대 휴대폰 기업들 사이의 틈을 발견하고 돌격해 들어가 결국은 이 시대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당신도 이십일 세기 알렉산더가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